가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이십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미리 어, 이렇게 동그라미, 네모, 세모, 가로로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도- 모든 독해를 풀 적에는 어, 첫 번째 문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 어, 모든 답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문제를 차근차근 풀어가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장에 보시면 동사가 create 있고 네, build가 있습니다. 그래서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왔죠. 자, value 가치죠. 자, 가치는 여기에 뭡니까? 핵심어입니다. 자, 가치는 음, 만들지도, 그러니까 창조하지도 만들지도 않습니다. 문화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려가서 어, 가치를 찾아보시면 일 번에 가치 있고요. 이 번에도 가치관이 있고 삼 번은 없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답이 아니고요. 사 번에도 가치, 자, 오 번에도 가치입니다. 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동사가 contribute죠. 그렇죠? 그리고는 없습니다. 전치사는 of부터 time, 그 다음 to부터 해서 maintenance, of부터 culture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living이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치와 함께 산다는 것은 오직 어떤 시간에 예, 기여하지 않는다. 어, 창조와 유지에 대해서. 자, 문화의 창조와 유지를 예, 유지에 대해서 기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동사가 is죠. 자, into부터 behaviors 돼 있죠. 자, 가치가 행동으로 바뀌어진다는 것은 예, 그 전투의 반틈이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답 한번 볼게요. 벌써 자, 조금 빠른, 이해력이 빠른, 문해력이 좀 빠른 사람은요. 자, 그러니까 독해력이 좀 빠른 거죠. 이 가치가 뭐로 바뀝니까? 행동으로 바뀐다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를 읽어보시면, 아, 저 답안 일 번에서부터 이제 예, 오 번까지 가시면, 자, 가치가 행동으로 바뀐다는 거죠. 근데 여기 답이 보시면 오십 번, 오 번에 한번 볼게요. 자, 가치를 반영한 행동이죠. 이게 벌써 이게 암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에 보시면 더욱더 명확한 답이, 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특히 그리고 certainly가 왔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문장, 그리고 this가 왔습니다. 자, 모든 독해에서 보시면 이 this가 오면 굉장히 좀 주의 깊게 보자는 겁니다. 자, 이 문장에서 동사가 is고요. 그 다음에 shared니까 예, but입니다. 특히 주장을 나타내는 예, 예, 주장을 물어보는 이십 번 문제면 예, must가 왔을 경우에 아니면 have to 아니면 need 이러한 부분이 왔을 적에 예, 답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확, 어, 그리고 동사가 예, distributed가 동사니까 중간에 and가 왔고요. 그 다음 expected가 동사니까 중간에 what이라는 예, 관계대명사가 왔습니다. 어, 전치사는 in부터 해서 direction, 그 다음에 throughout부터 해서 organization, along부터, 예, along은 두 단어로 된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along부터 해서 description, over부터 해서 expected. 자, 확실하게 이것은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단계입니다. 자, 그러나, 자, 그러한 행위들은 예, 공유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예, 분배되어져야 합니다. 폭넓게 예, 조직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throughout이라는 건 처음부터 끝까지입니다. 그래서 뭐, 뭐와 함께, 자, 분명하면서 간결한 묘사와 함께, 그게 뭐야, 기대되어지는 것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동사는 is고요. 없습니다. 그 다음 about부터 it 가로치겠습니다. 자, 그것은 예, 단순히 그것에 관해서 말할 만큼 충분하지가 않다. 이래 되겠습니다. 자, 동사 다음에 볼게요. 자, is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use가 있으니까 예, that이라는 관계 대명사가 왔습니다. 어, 전치사는 of부터 해서 behavior 이고요. 자, 특히 critical 나와도 또 중요하죠. 그렇죠? 이게 그것은 중요합니다. 네. 결정적입니다. 뭡니까? 어, 시각적인 어떤 묘사를 가진다는 것이죠. 예, 특별한 행위에 대한. 그 특별한 행위에 대한 것에 대한 묘사죠. 그렇죠? 그래서 독자나 모든 사람, 그러니까 사람들 매니저들이 사용하는 이게 여기에 대한 use의 목적어가 요 부분, 요 부분입니다. 그렇죠? 뭐 하기 위해서요? 그들의 사람을 코칭, 예, 가르치기 위해서. 그 다음 has가 동사고요. 그 다음에 have가 동사니까 예, like가 접속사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perform 같은 경우는 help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나 원형 부정사가 오기 때문에 예, 동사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win도 마찬가지로 이 perform에 걸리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 transform에 걸리는 것이 예, turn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주의하시면서 예, 동사가 아니라는 부분. 어, 그리고 전치사는 자, with부터 plays가 있죠. 그 다음에 into부터 action, 그 다음에 또 into부터 해서 behaviors가 있습니다. 어, 스포츠 팀이 자, playbook을 가지는 것처럼, 아, 그러니까 가지는 것처럼 뭐죠? 특별한 플레이와 함께 그래 뭐죠? 디자인되어진 뭐 하려고요? 그들이 잘 수행하도록 돕는데 그리고 이기는 데에 돕는데. 그래서 뭡니까? 너의 회사들은 예, playbook을 가져야 된다. 뭐죠? 중요한 변화와 함께하는 좀 필요로 하는 요렇게 수시 들어갑니다. 뭘 필요로 하죠? 여러분들의 문화를 행동으로서 변형시키는 데 필요하는, 그리고 뭡니까? 여러분의 가치를 예, 이길 수 있는 행위로 바꿀 수 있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예, 이 문장은 뭡니까? 예, 첫 번째 문장에서 가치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중간에 먼저 certainly하고 must가 있는 부분만 해석 잘하면 예, 답을 오 번으로 고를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